좀 심하게 오빠인 남친이 있는 스무 살, 스물한 살쯤의 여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. 지금 남친과 본인이 대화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?
오마르의 삶,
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면 그건 어느 정도일까요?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, 아마 그 이상일 것이고, 다섯 살이면 아 뭐 그렇구나, 여섯 살이면은 어라? 일곱 살부터는 야 그건 좀 보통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자가 연상인 경우도 있겠지만 주로 남자가 연상인 경우가 많죠. 오늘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남자를 만나는 게 왜, 뭐가 안 좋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오마르의 삶,
같은 일곱 살 차이지만 스무 살과 스물일곱 살, 마흔 살과 마흔일곱 살은 다를까요? 다릅니다. 여러 가지가 다르죠. 나이 차이가 나더라도 각자 충분하다 할 수 있는 이성에 대한 경험치, 정신적 원숙함이 있다면 아마 큰 문제, 갭은 느끼지 않을 겁니다. 아직 자리 잡지 않은 가치관, 개인적 성향이 많은 변화를 겪는 이십 대라면 둘의 소통은 문제가 있겠죠. 이십 대에 일곱 살 정도 차이라면 분명 세대 차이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만큼 시류에도 민감한 시기니까요. 좀 심하게 오빠인 남친이 있는 스무 살, 스물한 살쯤의 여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. 지금 남친과 본인이 대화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? 같은 어른으로 사유를 교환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진중하게 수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어쩌면 그건 착각일지도 모릅니다. 지금 내 삶을 둘러싼 진지한 고민을 오빠는 진작 끝냈어요. 그리고 돌아보면 내가 왜 그리 고심했나 싶을 정도로 그것은 지금의 문제에 비해 사소하게 느껴집니다. 여러분도 중학생과 대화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그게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와는 다른 거죠. 동년배들과 대화할 때처럼 진지하고 치열하게 몰두할 수 없고 찰떡 같은 공감이나 연대감도 못 느낍니다. 그러면 오빠는 소통이 상당 부분 결여된 이 관계에서 무엇을 얻고 있는 걸까요? 아마 그건 내 젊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좀 더 어두운 이야기를 해볼까요? 실제 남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가끔 나옵니다. 내가 언제 이렇게 어린 여자를 한번 만나보겠냐? 특히 참 별로죠. 대화다운 대화도 잘 안 되고 돈도 많이 나가는데 단지 어려서 그 싱그러움 때문에 연애를 한다는 겁니다. 즉 이 연애에서 본인은 인간적으로 소통되는 대상이 아니라 그냥 귀여운 인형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난 이런 어린 여자 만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그 과시의 도구가 되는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영상 제목에도 적었지만 그 위치가 만족스럽다면 당장은 상관없습니다. 나이 많은 남자의 보석이고 싶다면 그걸 남들이 말릴 수는 없다는 거죠. 장기적으로 이런 관계는 왜 문제가 될까요? 어린 나이부터 나이 많은 남자를 만나기 시작하면 연애관이 그쪽으로 쏠리기 쉽습니다. 실제 나이 많은 남자를 한번 만난 후에는 거듭 나이 많은 남자를 찾기가 쉬워져요. 돈을 거의 안 쓰며 대접받는 것에 익숙해지겠죠. 이해를 발휘하기보다는 응석이 앞서게 될 것이고요. 무엇보다 애정과 관계를 함께 머리 맞대며 고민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건강한 방식을 배울 기회가 없게 됩니다. 근데 계속 이런 보석놀이를 할 수가 있느냐? 아니죠. 본인도 나이를 먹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젊고 귀여운 채 응석을 부리는 게 아니라 늙고 안 예쁜데 응석을 부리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적잖이 나이를 먹었는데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하는지도 몰라요. 당연히 그렇죠. 해본 적이 없으니까요. 이게 연애시장 논리로 좀 냉정하게 말하면 본인의 좌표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소통을 중요시하는 보통의 남녀는 어느 정도 동년배인 사람들끼리 만날 겁니다. 근데 어린 거 좋아하는 남자들은 능력이 받쳐주는 이상은 계속 스무 살을 찾겠죠. 한 살 한 살 늙어가는 나를 더 찾지 않게 됩니다. 얼굴만 나이든 응석쟁이, 연애 초보인 여자는 이제 누구를 만나죠? 설 곳이 없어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땐 내가 공주 대접받고 혜택 누리는 것 같아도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건 꽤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.
오마르의 섬.
당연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는 사실 하나로 그 관계가 문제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있겠죠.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커플. 그 모두를 문제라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. 다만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이런 선택 흐름이 줄 수 있는 위험을 효과적으로 설명드리고자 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성적인 끌림, 상대의 능력 다 중요하죠. 그래도 우리가 서로를 사랑한다고 말하자면, 연인이라는 이름을 붙이자면 인간 대 인간으로서 질 높은 소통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